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득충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또 Q&A를 진행하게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질문을 좀 추려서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자, 일단 첫 번째 질문. 이득충인데 왜 데벤이랑 팬텀 해요? 제가 시작했을 때는 데벤이랑 팬텀이 둘 다 좋은 캐릭터였습니다. 그러니까 팬텀이 진짜 개사기였던 시절이 있어요. 그때 제가 시작했습니다. 데벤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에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사냥은 굉장히 편한 캐릭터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했던 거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한 반년? 제가 데벤 시작하고 한 반년 있다가 실체 너프를 먹고 나서 사냥조차도 좋지 않은 캐릭터가 돼버렸죠. 그래서 그런 거고, 지금은 팬텀이랑 데벤저를 제가 계속 하고 있는 이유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주식 들고 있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미 이거는 팔아도 이제 의미가 없다 이거야. 이거 떡상할 날이 온다 이런 느낌으로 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비트코인 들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들고 있고요. 그 다음 질문은 철수는 시속 1km, 영희는 시속 1.5km로 서로 마주보면서 달리고 있다. 이거 중학교 때 나오는 그건데, 이때 원기가 시속 0.01km로 철수와 영희 사이를 번갈아가면서 달릴 때 이득충의 팬티 색깔은? 지금 이 질문이 나올 것 같아갖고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겁니다. 오늘은 이 색깔을 끼고 있고요. RGB 값으로 51, 112, 192니까 이거 저랑 같은 색깔로 입으시고 싶으시면 이걸로 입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아잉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이 질문 되게 자주 듣는 질문인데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짐승의 눈이에요. 짐승의 눈. 튀김옷 그거 입거나 아니면 하프 물범 세트 같은 그런 동물 옷 같은 걸 입어야 어울리는 눈이라고 생각해요. 그거 제외하고는 인정 못합니다. 코디 해보면은 아, 이거는 동물 코디를 해놓으면 어울리는데 그거 말고는 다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코인이 5개만 필요한데 아일린이 80연속으로 뿌려주면 무슨 생각 들어? 굉장히 황홀하죠. 더 뿌려주면 좋겠어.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오한별 대 강원기 했을 때 저는 무조건 강원기입니다. 제가 오한별 시절에도 게임을 했던 사람으로서 오한별 디렉터님을 제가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게임을 1년 정도 했으면은 아이템을 맞췄잖아. 근데 오한별 디렉터 때는 내가 1년 동안 해서 맞춘 아이템이 갑자기 패치 한 번으로 휴지 쪼가리가 돼버려요.
Oh no.
휴지 쪼가리가. 그런 패치를 한 번도 두 번도 아니고 한 6, 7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한별 디렉터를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어요. 그때 게임을 하던 사람들은. 강원기 디렉터는 양반이에요. 되게 잘하시는 분이에요 사실. 그리고 둘 중 한 명만 가질 수 있다면 대도서관 대 강원기. 당연히 빛도서관. 당연히 빛도서관. 이거는 뭐 비교할 건덕지가 아닙니다. 대도서관님께서 삼성전자에서 광고를 맡기는 그런 분이잖아요. 뭐 여러분들 조금만 생각해보시면 여러분이 유튜버고 스트리머인데 대도서관님이랑 같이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기회인지 조금만 생각해보면 확실히 느껴질 거야. 그런 분이 나랑 같이 방송을 해주시고 나에게 시간을 할애해주시고 나와 함께한 방송으로 유튜브 영상도 만들어주시고 그런다는 게 너무 감사하지. 나는 그래서 대도서관님께는 평생 빚을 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 핸드폰 보셨나요? 라고 악당님께서, 이거 너희 다음으로는 메이플 시작하신 계기가 궁금해요. 아, 이것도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제가 2011년 당시에 메이플을 처음 시작했습니다. 근데 메이플이라는 게임을 선택한 이유가 딴 게 아니고 오래오래 할 게임을 찾고 있었어요. 게임 하나를 붙잡고 몇 년 동안 그냥 계속 내가 투자를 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게임을 찾았었어요. 그게 메이플이요. 그 이유가 왜 그랬냐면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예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스카이림을 했었는데 한 200-300시간 정도를 스카이림을 했단 말이야. 근데 스카이림을 딱 그렇게 200-300시간 정도 하고 나니까 스카이림에 있는 모든 컨텐츠를 다 했어. 그 게임에 존재하는 모든 컨텐츠를 다 끝내고 나서 보니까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내가 이 게임에 쏟아부은 시간이 너무 허망해. 내가 이 게임을 너무 재밌게 200-300시간 했지만 그 이상으로 뭔가 계속 하고 싶은데 할 게 더 이상 없는 거야. 여러분 지금 스카이림 모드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맞아요. 맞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2011년이라 그랬잖아요. 그때는 스카이림이 나온 지 1년, 2년밖에 안 된 시기라서 스카이림에 모드가 거의 없었어요. 그때는 거의 모드가 존재하지 않았어요. 거의 있어봤자 막 그 피부 좀 좋게 하는 모드 뭐 이딴 거밖에 없었단 말이야. 요즘은 모드 하면은 진짜 수천 시간도 할 수 있지. 근데 요즘 이게 그때는 그렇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때 아 너무 현타가 와갖고 아 진짜 내가 앞으로 진짜 아무 때나 할 수 있고 언제까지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찾아보자 라고 해서 그때 이제 굉장히 잘 나가고 있었던 메이플 스토리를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온라인 게임은 계속 업데이트를 하니까 계속 컨텐츠가 나오고 또 계속 내가 즐길 수 있잖아. 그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MMORPG를 선호하는 이유도 그거고. 그리고 만약 갑작스럽게 메이플이 망하고 복구 불가 판정이 내려지면 이득충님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실 건가요? 그런 일이 생긴다면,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그런 일이 생긴다면 자연스럽게 딴 거를 할 것 같은데 전자기기 리뷰 쪽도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저도 물론 이제 전자기기 같은 거 관심이 있고 리뷰 같은 것도 잘할 자신이 있지만 거기가 너무 레드오션이에요. 너무 레드오션이고 진입장벽이 너무 높은 영역이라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옛날 옛적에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에서 최신 폰 같은 거를 그 리뷰어들한테 한 일주일 정도 출시되기 전에, 공개하기 전에 미리 갖다 줘서 리뷰할 수 있게끔 갖다 주는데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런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성장하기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저만 잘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저는 이 질문을 꼭 대답을 하고 싶었는데, 내가 메이플을 운영을 하면 지금 운영자보다 몇 배는 더 잘할 자신이 있다 라는 질문인데, 이거는 제가 최근 컨텐츠에 운영진을 까는 빈도가 높았기 때문에 저한테 네가 그러면 운영자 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말씀드려야 되는 게, 저는 제가 운영자를 한다고 해서 강원기 디렉터나 지금 아니면 같이 운영을 하고 계신 운영진보다 잘할 자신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축구를 프로 선수들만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죠? 축구를 하는 걸 보면서 골문 앞에서 대포동 날려갖고 경기 조지는 거를 보고 이거는 못한 거다라고 욕할 수 있잖아요. 그럼 누가 봐도 잘못한 거니까. 그죠? 저는 골문 앞으로 갈 능력도 안 되고 그 상황에 있었으면 저도 대포동을 날렸을 것 같지만 어쨌든 대포동을 날려서 골을 말아먹었다면 그거는 잘못했다라고 내가 욕을 할 수 있는 거잖아. 저는 그 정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이플이라는 게임을 여기까지 17년이나 끌어온 디렉터분들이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 맞고, 저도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존중은 합니다. 존중은 하는데 다만 이제 나는 유저로서 이런 거를 바란다, 이런 거 잘못된 것 같다라는 의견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더 잘하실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비판을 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쯤 넥슨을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까고 있으면 넥슨 본사에서도 연락을 했을 것 같은데 따로 받은 연락 있나요? 없습니다. 전혀 없고요. 애초에 유튜버가 좀 깐다고 해서 발끈할 정도로 근본 없는 회사가 아니에요, 넥슨이. 무슨 막 페북에 보면 있잖아요. 왜 그 막 향수 뿌리기만 하면은 길 가다가 여자들이 한 번씩 다 뒤돌아본다는 막 그런 향수 막 그딴 회사가 아닙니다, 넥슨은. 그래서 그렇게 자유롭게 비판을 할 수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근본이 있는 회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도 높은 비판을 해도 문제가 없는 거죠. 이득충님은 어쩌다가 메이플을 디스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나? 이거는 제가 무슨 디스를 할 수 있는 무슨 초능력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이제 뭘 하든 간에 좀 더 분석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지난 테섭 때 어떤 얘기를 많이 들었냐면은, 제가 지난 테섭 패치에 대해서 굉장히 강도 높은 비판을 했었잖아요. 그때 누가 저보고 그랬어요. 아니, 잘한 거 빼놓고 못한 거만 얘기한다. 잘한 거 있지 않느냐. 카루타 채널 늘려주지 않았느냐. 그게 얼마나 가패치인데 왜 언급을 안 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게 딱히 잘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애초에 채널 제한이 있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애초에 왜 카루타에만 그런 제한이 있는데 다른 건 전부 다 제한 없었잖아요. 애초부터 그렇게 나왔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렇게 되어 있던 거를 몇 년 동안 유지를 했더니 사람들이 그거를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고 늘려줬으니까 와 가패치다 이러고 있는 건데, 저는 제가 생각한 이건 아니, 애초에 아니에요. 애초에 잘못된 거야. 애초에 잘못된 거 고쳐졌다고 해서 칭찬을 해줘야 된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칭찬을 안 한 거고 굳이 언급도 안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게 뭐 또 디스를 해버렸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죠. 자, 그리고 이 정도 영상 주기로는 내가 영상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 주기는 2주 정도야는 돼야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공략 영상은 2주로도 좀 부족하고 3주는 돼야 돼요. 제가 이번 방학에 공략 영상을 별로 못 올렸어요. 되게 죄송하게도. 근데 그게 테서 패치 주기가 너무 짧고 너무 큰 굵직굵직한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공략 영상을 만들 시간이 없었어요. 3주 정도는 돼야 좀 사람들이 진짜 두고두고 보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영상의 퀄리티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되게 죄송하고, 대신에 이제 테섭 리뷰 같은 거야 뭐 빠르면 3, 4일만 해도 만드니까 그거는 이제 좀 많이 올렸죠, 이번에. 자, 구독자가 17만인데 왜 아직도 월간 이득 중이야? 학교 아직 안 때려쳤어. 전업 유튜브 안 하는 이유는 형도 빨리 건물주 해야지. 근데 이거는 뭐냐면 제가 방금 얘기한 거랑 비슷한 맥락인데, 구독자 17만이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고 영상을 만들어야 나는데, 제가 컨텐츠 특성과 제 능력의 한계로 인해서 영상을 그렇게 많이 못 올려요. 그래서 뭐 제 수입은 여러분이 그 추정 수익 나온 거 있지, 그거 보셔도 나오겠지만 저는 그닥 못 법니다. 그렇게 많이 안 벌어요. 그래서 제가 애초에 건물주하고 이런 게 불가능하다, 한 달에 현질 얼마씩 하세요? 라는 질문인데 <laughs> 자, 유튜브 수익의 대부분이 그냥 메이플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laughs> 자, 정확히 얼마라고 말 안 하겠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 수익을 거진 다 집어 넣어야 지금 내 스펙이야. 근데 제 스펙이 건마 격수는 택도 없어요. 뭔 소리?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정도 버는지 감이 오세요? 내가 버는 거 싹 다 때려박아 봤자 건마 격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건마 격수도 못하는데 어떻게 건물주가 되니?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세요. 17만 원 유튜버면 당연히 뭐 월 몇천만 원씩 벌어. 아니야, 그렇게 못 벌어요. <laughs> 저처럼 해서는 안 돼요. 저는 진짜 호구같이 유튜브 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이 되면 유튜브를 본직으로 할 생각이 있나요? 일단 지금 현재 아직 어린이인 제 마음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린이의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이거를 본직으로 해도 되나 싶은 의구심이 좀 많이 있고, 주변에서 목소리 듣고 누가 알아챈 적 있나요? 알아본 적 있나요? 평상시엔 당연히 모르죠. 근데 이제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저희 사촌 누나가 갑자기 저한테 연락이 와서 너 유튜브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Oh shit.
그래갖고 <laughs> 뭐지? 어떻게 알았지? 이러고 물어봤더니 사촌 누나가 동생이 있는데, 사촌 동생이죠. 사촌 동생이 메이플을 하는데 걔가 제 영상을 보다가 이거 혹시 그 우리 사촌 형 아니냐고. 그래갖고 이제 둘 다 같이 들어보고 이거는 득충이 목소리 맞는 것 같다. 그래갖고 저한테 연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말해줬죠. 아, 맞다. 그게 바로 나다. 이렇게 말해줬죠. 영상의 목소리는 일반적인 목소리로 하시는 건지 연습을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영상의 목소리는 일반적인 목소리죠. 예, 이거는 뭐 연습을 해서 하는 건 아니고, 대신에 제가 그 영상 초반에 안녕하세요, 이득충입니다. 이득 많이 보세요. 안녕. 이 부분만 좀 더 힘줘서 하긴 해요. 예, 솔직히 인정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일부러 목소리 깔고 하는 게 맞고, 그거 제외하면 다 그냥 평상시 목소리예요. 그리고 얼굴 공개할 생각은 없어요. 근데 얼굴을 공개를 할 생각이 없는 이유가 일단은 뭐 물론 제가 프라이버시를 챙기는 것도 있기는 한데 채널 특성 자체가 얼굴을 공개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내가 뭐 메이플 공략 영상 올리는 사람인데 뭐하러 얼굴을 공개해. 그럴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 예, 그래서 공개를 안 할 생각이고요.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그닥 잘생기지도 않았고 못생기지도 않았고 그냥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뭐 그렇게 궁금해하실 거 없다. 예, 뭐 본다고 해서 어머 어머 쟤는 왜 연예인 안 했대 이런 얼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자, 다음으로 담백함의 비밀님께서 본캐 공개를 안 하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본캐 공개는 제가 분명히 안 한다고 지난 Q&A 때도 얘기를 했었죠. 예, 그래서 이게 대체 뭐 하는 놈인가 궁금해서, 얘가 대체 뭐 하는 놈인가 궁금해서 제가 한번 봤거든요. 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봤는데 얘 유튜버더라고. 유튜브 채널도 있고 영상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어그로를 끌려고 일부러 이렇게 나한테 본캐를 물어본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니, 본캐를 공개 안 하겠다고 하면은 안 하는 줄 알아야지 왜 그렇게 할 짓이 그렇게도 없냐? 그러지 마세요. 남는 본캐를 왜 궁금해하는 거야 대체. 그러지 마. 하지 마. 뭐 본캐를 그렇게 열심히 캐내려 그래. 이상한 사람들이야 진짜. 실례가 안 된다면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주시면 안 되나요? 그쪽에서 한 10,000원 정도 돈에 써주시면은 제가 빠피코 한 개 정도는 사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나도 차비는 건져야지. 썸네일 제작자 받으실 의향 없으신가요? 제 썸네일이 좀 개똥 같긴 한데 썸네일 제작해주시는 건 괜찮고, 대신에 제가 요즘 좀 필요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 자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캐가. 그러니까 자캐가 제가 얼굴을 까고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닌데 자캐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까지는 필요성을 전혀 못 느꼈는데 제가 최근에 대도서관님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편집 영상에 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아니 그냥 동그라미에다가 몸 달아놓고 이게 이게 자캐야. 그러니까 그쪽 편집자분께서 당연히 내 자캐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주신 게 되게 초월적인 능력으로 재해석해주신 거야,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귀엽다의 문제가 아니라 캐릭터가 아예 없다니까. 그리고 이 아이콘은 지적 재산권 자체가 이 아이콘은 넥슨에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 자캐 얼굴이 이걸로 되어, 이 그 메자랄 칭호로 되어 있다는 것 자체는 내가 봤을 때는 오래 갈 수 있는 아이디어는 아니야. 그래서 제가 나중에 자캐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해갖고 한번 아이디어나 좀 짜내 보려고요. 3부 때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영상에 고포비 진짜 많이 등장하는데 팔라딘 큐만 나시는지 지금 몇 렙인가요? 고포비가 많이 등장하는 건 맞는데 고포비가 어떻게 보면 사실 영상만 찍고 버려진 캐릭터입니다. 지금 고포비 지금 보시면은 망토도 없고 장갑도 없고 신발도 없죠. 여기로 갔습니다. 여기로. <laughs> 고포비가 지금 본섭에서까지 뺏겼으니까 세 번째 방어구 뺏겼습니다. 레벨업도 전혀 안 하고 있고요. 주변 친구들이 메플하는 거 다 아는데 왜 손절 안 하나요? 주변 친구들이 저를 손절 안 했다고 님은 어떻게 아시죠? 내게 친구가 있을 거라 생각했나? 아, 함렙 6000이는 지금 뭐하고 있나요? 지금 아마 유니온 드래곤 존나 열심히 패고 있을 겁니다. 코인 열심히 캐고 있고요. 제가 팬텀이 여러 개 있어요. 여러 개. 함렙 2000, 함렙 4000, 함렙 6000, 함렙 8000, 함렙 1만 이거 다 제 캐릭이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요즘 다 하나씩 삭제되고 있어. 신캐릭 나오고 링크 스킬도 더 키워야 되고 하다 보니까 하나씩 없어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함렙 6000이는 삭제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애인 있으신가요? 나이도 궁금해요. 없어요. 이득 많이 보세요. 아니요. 이득 많이 보세요. 아니요. 이득 많이 보세요. 아니요. 이득 많이 보세요. 아니요.